너무 행복하다. 부장하우스 마스코트 마야예요. 마야 안녕. 꼬리 흔드는 거 보이죠? 어머 어머 어머. 마야, are you ready?
이렇게 하면 이제 잠기거든요. 근데 한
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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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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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와. 마야야, 너가 응가 쌌으면 이모가 치워야지. 기다려봐. 아, 뜨거워. 으. 여러분 죄송합니다. 또 싸? 제발 싸지 마. 응가 또 쌌어요, 여러분. 아, 너무 행복하다. 으. 나 이모가 너를 매우 사랑하지만 너의 똥까지는 아직 사랑을 하지 못하겠다. 아, 이모가 비위가 약하다, 야. 뭐 있어? 자연의 냄새를 맡는 건가? 강양욱 박사님한테 물어봐야 되나? 마야, 너가 나보다 집 더 잘 찾는 거. 너 좀 쩐다. 집 갈 거야? 잘 생각했어. 아주 그레이트.